이번 시간에는 우리 연산자 우선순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산자 우선순위를 지금처럼 이렇게 앞에서 배웠던 그런 연산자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자, 얘가 이제 작성된 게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게 단항 연산자예요. 얘부터 시작해서 우선순위가 가장 낮은 순서 연산자까지 순서대로 이제 정리해 놓은 거고요. 그때 이제 연산자, 단항 연산자에도 보면은 논리 not도 있고, 그 다음에 bit not도 있고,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이 기호도 있고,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증감 연산자가 이렇게 있죠. 얘네들은 전부 다 우선순위가 다 똑같습니다. 산술 연산에도 곱하기 나누기 퍼센트가 있을 때 얘네 전부 다 우선순위가 다 똑같은 거죠. 더하기 빼기도 우선순위 똑같고, 얘도 똑같고, 얘도 똑같고, 얘네들도 다 똑같습니다. 똑같은데 그때 이제 비트 연산자하고 논리 연산자는 AND냐 OR냐 XOR냐 그런 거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다 달라요. 얘네들이 여러 개 섞여 나왔을 때는 AND가 우선순위가 가장 높고요. 그 다음에 이제 XOR, 마지막이 OR요. 그 다음에 논리 연산도 마찬가지로 AND가 우선순위를 먼저 가져요. 해서 비트 연산하고 논리 연산은 그 안에서도 우선순위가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우선순위가 따로 나눠지더라. 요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뭐 대입 연산자에도 여러 개가 있는데 얘네도 우선순위 다 똑같은 것들이요. 그래서 우선순위가 다 똑같은 게 있어요. 만약에 플러스 플러스 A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B가 있는데 이거 두 개를 서로 곱해라 그러고 나왔어요. 그때는 앞에 거를 먼저 하냐 뒤에 거를 먼저 하냐 그거 따질 때 단항연산 같은 경우는 이제 오른쪽 거를 제일 처음에 계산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 값을 곱하기를 해주면 되겠죠. 그래서 결합 규칙에 따라서 오른쪽 거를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. 그게 이제 요 단항연산자가 그렇고요. 그리고 대입연산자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단항하고 대입은 오른쪽 거 먼저 계산하더라. 근데 나머지 것들은 원래 우리가 알던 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. 만약에 산술연산에도 곱하기가 있고 나누기가 있고 퍼센트가 있는데 만약에 5 곱하기 2 나누기 4하고 이런 식이 있을 때 우리가 곱하기하고 나누기는 우선순위가 똑같은데 앞에 있는 거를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거 나누기를 그 다음에 계산하죠. 그래서 우리 수학이랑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특이한 거 몇 가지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면 되고요. 비트 연산하고 논리 연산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. 순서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이 연산자 우선순위를 무시하고 만약에 계산을 하게 되면 결과값이 이상하게 나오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요 연산자 우선순위는 정확하게 외우고 지나가세요.